여러분들은 부동산을 어렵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런 분들을 위해 부동산을 쉽게 설명드리는 쉬운 남자입니다. 반갑습니다. 주택임대소득에 대해서 전면 과세가 시행이 됐어요. 작년에 시행이 됐고요. 그에 따라서 주택임대소득에 대해서 종합소득세 신고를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이번 연도에 처음으로 임대소득세를 신고하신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로 처음으로 신고를 해봤고요. 예, 이월 달에 사업장 현황 신고를 하게 되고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를 진행하시게 됩니다. 저는 이제 열여덟 가구 다가구 주택을 신고를 했었고요. 그 이월에 현황 신고를 하지 못했어요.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할 때 작업이 조금 더 많았죠. 이월에 현황 신고를 하셨으면 현황 신고했던 것들을 가지고 와서 불러들여서 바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임대료가 이천만 원 이하인 분들은 과세 대상이 아니었어요. 하지만 작년분 소득분에 대해서는 이제 이천만 원이 넘지 않더라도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작년분은 이천만 원이 넘지 않았어요. 월세를 사십만 원 받던 오십만 원 받던 육십만 원 받던 전부 다 신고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무신고 시에 그 뭐 수익금액에 뭐 가산세가 막 붙고 미납 시에 미납 세액 일수 곱하기 몇 퍼센테이지 해가지고 불이익이 있습니다. 누구나 제때 신고를 하셔야 된다는 게 이제 핵심이고요. 이천만 원 이하도 다 신고를 해야 되니까 임대료를 받는 분이라면 무조건적으로 신고를 해야 된다는 거예요. 신고 방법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어, 내가 셀프로 신고하거나 또는 개인 세무사에게 기장을 맡기거나 이렇게 두 가지죠. 근데 한 칠천오백부터는 무조건적으로 개인 세무사에 기장을 맡기셔야 돼요. 근데 그 밖에는 이제 내가 선택을 하실 수가 있다는 거죠. 올해는 이제 저도 셀프 신고를 했지만 내년부터는 무조건 세무사에 기장을 맡길 거예요. 아무리 봐도 기장 업무를 맡기시는 게 훨씬 더 낫더라고요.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가 뭐 카드값이나 간이 영수증들, 건물에 들어갔던 경비들, 그리고 건물에 융자 있죠. 은행 이자가 막 예를 들어서 막 백오십만 원이 나와, 이백만 원이 나와, 이런 것 연간 이천사백만 원이죠. 이런 것들을 필요경비로 공제를 받아야 되는데 이런 것은 기장을 통해서만 공제가 가능하다는 거죠. 올해는 임대소득이 적게 잡혔어요. 건물 취득한 지가 얼마 안 되다 보니까. 셀프 신고를 하면서 느낀 점은 공고에서 신고 편의를 제공하겠다. 세금 신고 경험이 전혀 없는 주택임대소득자가 내년도 신고를 간편하게 할 수 있게끔 홈택스에서 신고 프로그램을 개발 중이다 라고 작년 시월 이십팔일 날에 발표를 했습니다. 저도 그 공문을 읽어봤는데 실제로 제가 직접 홈택스에서 신고를 해보니까 편하지만은 않아요. 일단 첫 번째로 용어가 어렵습니다. 용어가. 내가 무슨 뭐 V 유형이 있고 뭐 H 유형, G 유형, 뭐 I 유형 되게 많이 있잖아요. 그런 용어들에 대해서 정리가 제대로 안 돼 있어요. 저도 지금도 개념을 잘 모르긴 해요. 모르면서도 그냥 어, 아름아름 물어보면서 진행을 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소득신고를 하게 되는데 세금을 내겠다고 국민이 어, 세금 신고를 하는데 세금 신고가 이렇게 어려워서야 될까? 라는 생각이 가장 먼저 들었어요. 그리고 비교적 나이가 젊은 사람들은 그나마 어떻게 어떻게 할 텐데 어르신들, 컴퓨터랑 별로 친하지 않으신 어르신들, 결국 어르신들은 그 세무서로 찾아가셔서 거기서 이제 임대차 계약서 다 들고 세무서에 가서 이렇게 딱 드리면 세금 신고를 해줍니다. 만약에 거동이 불편하시다 그러면 또 거기서도 문제가 되겠죠. 홈택스 사이트 보면서 어, 서버를 좀 뭐 클릭하는 거나 이런 거 좀 더 직관성 있게 만들어서 더 간편하게 해줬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저도 셀프로 신고할 때 좀 어려움을 많이 겪었거든요. 이것저것 눌러보고 다 해보고서 어, 가장 싼 세금이 나왔을 때, 가장 낮은 세금이 나왔을 때 그걸로 신고를 들어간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임대사업을 하시는 분들께서는 공동명의가 무조건적으로 유리하다는 걸 또 깨달았어요. 저도 이제 공동명의로 주택을 취득을 했어요. 거기서 만약에 임대료가 연간 칠천만 원이 나온다. 그래도 반띵 딱 해가지고 삼천오백만 원씩 신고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세금 구간이 확 차이가 나니까 공동명의가 상당히 유리하더라고요. 개인 세무사를 통해서야만 경비지출 공제가 가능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연간 이제 임대소득이 육천만 원 정도가 나왔다. 근데 그걸 만약에 통짜 생으로 신고를 하게 되면 세금이 엄청 많이 나온단 말이죠. 그래서 무조건 이런 것들은 은행 이자 한 이천만 원 정도라도 경비 지출을 하면 얼마가 빠지는 거예요. 상당히 많이 빠지죠. 이런 것들은 공제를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 아깝잖아요. 웬만하면 이제 기장 업무를 맡기셔야 된다는 거죠. 그 이번에 셀프 신고하시면서 어 다들 많이 고생을 하셨을 것 같아요. 세금을 더 많이 낸 거에 대해서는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근데 세금을 내가 덜 냈어. 뭐 업종 코드를 잘못 선택을 해서 내가 세금을 덜 낸 거예요. 이런 거에 대해서는 추징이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정신 똑바로 차리고 셀프 신고를 했었어야 돼요. 저는 내년부터는 세무서 가서 기장 업무 맡길 겁니다.
이방사.